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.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.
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.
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.
이 시간은 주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고 순교로 그 사랑을 증명했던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가는 시간입니다.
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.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.
네, 성지순례 가는 날의 국내 성지 가이드에서 이번 개편부터 순교자 알림이로 함께하게 된 비아동 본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 함께합니다. 자매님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평화를 빕니다. 비아동 본당 조명순 클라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제가 자매님과 한 달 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?
네, 정말 오랜만인 것 같죠.
네.
<laughs> 아마 9월 중순쯤에 마지막 방송을 하고 또 그동안 추석 연휴도 있었고 또 해외 성지 소개가 쭉 계속 이어져 가지고 아마 거의 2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나운서님은 얼마 전에 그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마련한 개국 27주년 기념 평화음악회에서 살짝 뵀네요. <laughs> 비록 먼 발치에서 보긴 했지만 그날 진행도 정말 잘하시고 특히 너무 아름다우시던데요.
네. 네. 아닙니다. 제가 자매님 아름다움을 따라가기가 조금 아직 부족해서요.
<laughs> 아이고 참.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
아, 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10월 한 달 동안 제가 출연하는 방송이 없어가지고 모처럼 휴가 받은 기분으로 잘 지냈습니다.
네. 한 달간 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
네. 네.
네, 이번 개편부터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를 함께 해주시게 됐는데요. 소감이랄까요? 앞으로의 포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폼이라고 하면 너무 좀 거창한 것 같고요. 그동안은 성지순례 가는 날 프로그램에서 저와 함께 또 국내 성지로 떠나보았었는데 이번 가을 개편으로는 평신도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반갑다는 말씀드리고요.
네.
지난 시즌까지는 이 박해라는 사건에 대해서 순교로 믿음을 지킨 순교자들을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있는 특정 장소 성지에서 하느님을 만나보았다고 한다면 이번 시즌에서는 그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가보는 순교자 이야기에서 하느님을 만나 뵈려고 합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신앙의 유산을 같이 나누고 공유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저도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
네. 네, 우리나라의 경우 천주교가 이 땅에 뿌리를 내린 이후에 거의 100여 년 동안 박해가 이어졌고요. 그 과정에서 순교자분도 참 많았죠.
네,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1784년에 한국 천주교회가 창설된 이후로 100여 년 동안 박해 시기를 거치면서 목숨을 바쳐 신앙을 증거했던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는데요.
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무명의 순교자들을 포함해서 1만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.
네.
우리는 이 1만여 명에 이르는 순교자들 중에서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성인품에 오른 103위 성인과 또 복자품에 오른 124위의 복자를 모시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증거자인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을 비롯해서 조선왕조 치하 순교자 133위와 또 근현대 신앙의 증인이라고 하는 81위의 그 하느님의 종들도 시복시성을 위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우리는 엄청난 복을 받은 신앙의 후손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.
네.
순교자분들은 성인, 또 복자, 가경자, 하느님의 종 이렇게 나뉘어 불리기도 하는데요. 어떤 차이가 좀 있나요?
네, 먼저 성인과 복자라고 하면요, 그 목숨을 바쳐 신앙을 지켰거나 또 영웅적 덕행으로 신자들에게 신앙의 본보기가 된다고 교회가 공식적으로 선포한 분들입니다. 여기서 목숨을 바쳐서 신앙을 지킨 분을 순교자라고 하고요. 또 영웅적 덕행을 보여주신 분을 증거자라고 합니다. 성인과 복자는 공경의 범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. 복자는 그 해당 국가나 한 수도회 안에서만 공적으로 공경을 받는 반면에 성인은 전 세계 어디서나 공적으로 공경을 받고 또 기념미사를 봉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
네.
복자는 시복 단계를 거쳐서 선포가 되고요. 그 다음에야 시성 단계를 거쳐서 성인으로, 마지막 단계인 성인으로 선포될 수 있습니다. 또 복자가 되기 위한 전 단계로 하느님의 종과 가경자가 있는데요. 먼저 시복 추진이 승인이 된 이들에게 붙이는 칭호가 하느님의 종이고요. 가히 존경할 만한 대상이란 뜻의 가경자는 하느님의 종 중에서 또 특별히 영웅적인 덕행이나 순교 사실이 인정되는 분에게 부여되는 존칭입니다. 이 하느님의 종과 가경자는 복자나 그 성인처럼 공적 공경의 대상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. 요약하자면 시복 추진이 승인이 되면 일단 하느님의 종이 되고요. 이 하느님의 종 중에서 최양업 신부님처럼 영웅적인 성덕이나 순교 사실이 인정되는 분에게는 가경자라는 존칭이 부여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후 시복 단계를 거쳐서 복자가 되고요. 마지막 시성 단계를 거쳐서 성인이 되는 이런 절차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 네.
사실 우리나라 천주교 공동체 안에서 순교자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그 103위 성인분들을 떠올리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. 여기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.
네. 103위 성인은 그 1984년 1784년 한국 천주교회 창설 100주년에 죄송합니다.
네. 네.
<laughs> 예, 100주년을 기해서 1984년에 교황님으로서는 최초로 한국을 방문하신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서 그 역사적인 날이죠. 1984년 5월 6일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그 1925년에 시복되신 기해박해와 병오박해 순교자 79위와 또 1968년에 시복되신 병인박해 순교자 24위를 합해서 총 103위 복자를 성인품에 올리는 시성식이 장엄하게 거행이 되었었는데요.
네.
이 시성식은 그 프랑스 아비뇽으로 교황청이 옮겨졌던 아비뇽 교황시대 이후로 로마의 그 대성전, 로마 베드로 대성전 밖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그 시성식이었다고 하고요. 이 103위 성인에는 그 파리해방 정교회 소속 성직자였던 프랑스인 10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로써 우리 한국 카톨릭은 전 세계적으로 공경을 받는 103위 성인을 모시게 된 이 감동의 날이 되었는데요. 이날 시성 대신 103위 순교 성인의 축일은 9월 20일이고요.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103위 성인보다는 조금 덜 알려져 있지만 우리나라 시복시성 이야기를 하면서 124위 복자의 이야기도 안 할 수가 없겠죠?
네, 그렇습니다. 124위 복자 탄생 이야기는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. 말씀드렸듯이 1984년 우리나라는 영광스럽게도 이 103위의 성인을 모시게 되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남아 있었습니다.
네.
그게 뭐냐면요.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박해로는 신해박해, 시대적으로 신해박해, 신유박해, 기해박해, 병오박해, 병인박해 등을 이렇게 주요 박해로 꼽고 있는데요. 이 주요 박해 중에서 1839년 기해박해와 1846년 병오박해, 그리고 1866년 병인박해 순교자들 중에서 103위는 이처럼 성인품에 오를 수 있었지만 1791년 신해박해와 1801년 신유박해 순교자들은 한 분도 아직 시복시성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점이었습니다.
네.
그동안 이렇게 마땅한 절차를 밟지 못했기 때문인데요. 이 점을 안타깝게 여긴 우리 교회는 1997년 주교회의에서 그동안 그 200주년 기념 사업위원회하고 또 각 교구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었던 이 순교자들의 시복시성 추진 작업을 통합해서 추진하기로 결정이 되었고요. 이후로 여러 차례의 그 회의를 거쳐서 그 신유박해 200주년 기념회인 2001년에 시복시성 주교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되어서 한국 순교자들의 그 시복 안건을 통합적으로 추진해 오게 되었답니다. 네.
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상황인 건가요?
지금 2004년 7월 5일에 이 시복조사 법정이 이렇게 개정이 된 이후로 2009년 5월 20일 이렇게 폐정이 되기까지 이렇게 5년여 동안이 걸렸는데요.
그동안 관련 증인들의 증언, 또 그리고 증거문서 제출, 또 현장 방문 조사 등 총 36회기에 이르는 까다로운 심사 과정인 제1심 예비 심사 과정을 끝내고 2009년 6월 3일에 교황청의 시성성에 정식으로 이렇게 접수가 되었답니다.
네.
이 시복 시성 주교 특별위원회가 구성된 지 8년 만의 성과였습니다. 이후로는 이제 교황청에서 진행되는 제2심의 시복 절차 단계를 밟게 되었는데요. 역시 또 4년여 동안의 까다로운 심사 끝에 2014년 2월 4일까지 거쳐야 하는 모든 심의를 무사하게 이렇게 통과하게 되었고요. 그 3일 후인 2014년 2월 7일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드디어 하느님의 종 124위의 시복을 승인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2014년 8월 16일 역사적인 날이죠. 프란치스코 교황은 천주교 신자들뿐 아니라 우리나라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123위의 시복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. 이로써 하느님의 종 124위가 한국 천주교회의 독자적인 추진으로 복자품에 오르게 되었고요. 이 새로 탄생한 124위 복자 기념일은 해마다 5월 29일에 지내고 있습니다.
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게 끝이 아니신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 복자 124위 시성 절차가 남아 있는데요.
네.
이분들이 이제 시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기적 심사가 필요하답니다. 그래서 이 기적 심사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 124위 순교 복자들은 하나의 안건으로 묶여 있어서요. 이 확실한 믿음으로 124위 이 순교 복자 전체에게 기적적 치유를 청구해서 구체적인 한 건의 기적이 확인이 되면 시성이 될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124위 순교 복자들의 시성을 위해서 열심히 전구 기도를 바쳐야 하는 우리 신자들의 몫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또 우리나라 천주교 공동체는 특별히 이 땀의 순교자로 불리는 가경자 최양업 신부님에 대한 시복을 위해 기도와 또 마음을 모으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 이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이야기를 여기서 빼놓을 수가 없죠.
네.
2016년 4월 26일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가경자로 선포하신 이 최양업 신부님 역시 현재 기적심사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 124위 순교복자 시성을 위한 전구 기도와 함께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시복을 위한 신자들의 전구 기도가 절실할 때인 것 같습니다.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번 달에 나와 있는 11월 매일미사책 그 166쪽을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 함께 이야기 나눠볼 첫 번째 테마 소개해 주신다고요?
예. 네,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순교로서 증명했던 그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서 하느님을 만나보는 순교자 이야기는 제가 작은 테마들을 이렇게 준비해 보았는데요.
네.
그 첫 번째 테마는 순교 성가정 이야기입니다. 성가정이라고 하면 바로 이 성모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예수님의 성가정이 떠오르실 텐데요.
가정은 그 하느님 백성이 모인 가장 작은 공동체로 가정교회라고도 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그 예수님과 또 성모 마리아 그리고 성 요셉의 순종과 이 사랑이 바탕이 된 성가정을 모범으로 하는 우리도 이제 성가정이 되기를 염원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사실 순교 성가정이란 말은 제가 붙여본 이름인 게요. 네, 이 순교 성가정은 말 그대로 순교로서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증거했던 가족들의 공동체입니다.
그래요? 네.
아나운서님, 순교 성가정 하면 어떻게 들리고 느껴지시나요?
네, 순교 성가정이라고 하니까 뭔가 숭고하고 뭔가 거룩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네. 네. <laughs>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.
네.
하지만 당시에 신자가 아닌 사람들에게 이 가정은 어떻게 보였을까요? 한마디로 말해서 천주를 믿어서 패가망신한 아니면 풍비박산난 가정쯤으로 이렇게 단정 지어졌을 텐데요.
네.
하지만 저는 이 패가망신한 가정을 일컬어서 순교 성가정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. 그래서 평신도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 첫 번째 테마는 이 순교 성가정 이야기로 떠나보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의 그 순교자들의 관계를 이렇게 보면요, 서로 부부이거나 아니면 부자지간이거나 아니면 모녀간이거나 또 형제나 자매 관계 등 가족 관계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순교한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. 그 중에서 특히 일가족이 순교로 신앙을 지켰던 대표적인 성가정 네 가족들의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. 이 순교 성가정 이야기를 통해서 가장 작은 교회인 우리 각자 가정들을 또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보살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의 테마를 이 순교 성가정 이야기로 정한 이유가 궁금한데요.
네, 사실 이 순교 성가정 이야기는 광주 가톨릭 평생교육원에서 작년 2학기부터 개설된 테마로 떠나는 성지순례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진행했던 이 첫 번째 테마 믿음의 그 소주제였는데요.
네.
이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나 또 강의를 하면서 그리고 관련된 성지로 순례를 다녀오면서 들었던 생각이나 이 묵상들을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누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정해봤네요.
네.
<laughs> 네.
그렇군요. 어떤 순교 성가정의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살짝 예고를 해주시죠.
네, 많은 순교 가정들이 있겠지만 제가 여기에서 나눌 순교 성가정은 첫 번째로 한글로 된 최초의 교리서라고 하는 주교요지를 저술한 아버지 정약종 아우구스티노 복자와 또 한국 천주교의 재건에 헌신했던 아들 성정하상 바오로의 이 성가정이고요. 두 번째 이야기로는 호남의 사도라 불리는 복자 유항검 아우구스티노와 그의 아들 부부 유중철 요한과 이순희 누갈다 동정 부부의 성가정.
또 세 번째로는 한국 최초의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와 또 아버지 김재준 이냐시오 성인의 성가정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땀의 순교자로 불리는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와 아버지 최경환 프란치스코 성인의 성가정을 꼽아 보았는데요. 이 성가정 이야기에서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따랐고 또 어떻게 순교 성가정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네.
네, 그동안 성지순례 가는 날을 사랑해 주신 만큼 앞으로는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네, 그 전에 문자 소개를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네.
네, 휴대폰 뒷자리 5234 애청자분께서 순교자의 이야기 너무 기대되네요. 응원하겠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응원 받으셨으니까 더 화이팅!
네, 잘해보겠습니다.
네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비아동 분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고요. 좋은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동방현주의 사명 듣고 오시죠.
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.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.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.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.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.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. 나는 달려가겠소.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. 나를 보내주오.